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네, 오늘 넷마블 어, 일 점 사 퍼센트 하락했네요. 음, 넷마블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약간 지루한, 어, 패턴을 조금 보이고 있어가지고, 어, 좀 힘이 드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제이의 나라의 실적이 굉장히 좋다라고 하는데, 어, 주가는 그에 반면에 의해서, 음, 조금 빠지고 있네요. 일단 넷마블 차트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넷마블 같은 경우는 지금 십삼만 오백 원으로 오늘 일 점 사 퍼센트 하락했는데, 일봉상에서 넷마블 이렇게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위로 십사만 칠천 원짜리에 하나, 어, 한 줄을 그어 볼 수가 있겠고요. 밑으로 십일만 팔천 원 정도 요 자리에 한번 위아래로 박스권 상단과 박스권 하단을 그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보고 있어요. 지금 추세선 하단에 터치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어, 추세선 하단과 밑에 박스권 하단 두 개의 자리를 그어볼 수가 있으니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주가 움직이고 있거든요. 어, 이렇게 추세를 조금 확장해 나가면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추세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현재 십삼만 오백 원, 뭐 요 자리 나쁜 자리는 아니라고 보여져요. 근데 단기간으로 이렇게 확대를 보시면 요 백이십일 선에서 오늘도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서 저항을 맞는 모습이 보여가지고, 어, 막바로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여기 밑에선 추세선 하단까지, 어, 터치하면서 요 십이만, 십일만 팔천 원짜리까지 내려올지 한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뭐 이제 요 자리에서 매수를 하셔도 되고요. 뭐 지금 보시면 이제 십이만 팔천 원이나 뭐 십삼만 원 요 자리, 요 자리도 매수하는 데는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아요. 지금 자리에서도 매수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주가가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요 하단 부근에서, 네, 박스권 하단 부근에서 이 차 매수 해가지고 주가 단가 좀 낮추면 넷마블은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싸게 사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어, 넷마블 같은 경우는 지금 주가가 위아래로 이렇게, 어, 채널 박스권 하단과 채널 박스권 상단 이렇게, 어, 지금 박스권에 갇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조금 장기적으로 보시더라도 여기 십사만 칠천 원 정도 자리 주가가 올라가면 무조건적으로 매도를 하셔야 되고요. 밑으로 십일만 팔천 원 정도 내려오면은, 어, 공격적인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넷마블을 보유하면서 물리신 분들, 어, 물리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지금 자리에서 물타지 마시고요. 여기 십일만 팔천 원, 적어도 십이만 원짜리까지 떨어지면 그때 물을 타시고요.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 넷마블에 관심이 있으셔서, 어, 매수를 하고 싶다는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제 십삼만 원짜리 현재 자리에서도 괜찮습니다. 현재 자리에서 일 차 매수 하시고, 요 자리에서 일 차 매수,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물량 더 태워가지고 여기 십이만 원짜리 터치하면 요 자리에서 이 차 매수 하셔가지고 이렇게 이 분할로 매수하시면 주가 이후에 이렇게 혹시라도 내려왔다가 반등 나오면 요 십사만 칠천 원짜리에서 전량 매도하면, 어, 좋은 타점에서 좋은 수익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적어도 수익이 꽤 되죠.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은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넷마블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신작 게임 출시, 뭐 그리고 이제 제이의 나라가 실적이 잘 나오고 있으니까 어, 좀 조, 주가가 좀 조정을 주면서 내려오고 있긴 한데 이후에 반등 나올 때 충분히 어, 좋은 수익이 낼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넷마블은 수급이 조금 아쉬워요. 수급이 조금 아쉬운데 여기 투신 쪽하고 보험 쪽에서 매도를 많이 했는데 그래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연기금 쪽에서 매도 물량이 아직 안 나오고 어, 많이 매수한 물량이 좀 있어요. 그래서 연기금 쪽에서 매수를 한다는 소리는 좀 장기 투자에 대한 그런, 어, 생각도 좀 있으니까 일단 지금 현재 주가의 위치가 넷마블 같은 경우는 가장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절대로 주가의 높-, 위치가 높지 않다. 그리고 이제 여기 박스권 상단과 박스권 하단, 어, 여기 이제 정확하게 박스권을 타고서 움직이고 있으니까 신규로 진입하신다라고 하면 현재 시점에서 일 차 매수, 그리고 십이만 원 부근에서 이 차 매수 하시면, 어, 싼 가격에 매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재 넷마블을 물려 계신 분들은 절대 지금 추가 매수하지 마시고요. 여기 밑에 박스권 하단 부근, 네, 요 부근 내려왔을 때만 물 타세요. 어, 물 타는 것도 전략적으로 물을 타야만, 어, 단가를 좀 낮추고 반등 나올 때 탈출이 가능하니까요. 너무 이제 윗자리에서 물을 타게 되면은 주가 한번 더 밀어버리면 손실 두 배, 세 배 늘어나니까, 어, 확실히 박스권 하단 지지되는 강력한 지지 라인에서 물을 타시기 바랍니다. 신규로 진입하시려는 분들만 지금 자리에서 진입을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넷마블 관련 차트 분석 해봤는데요. 어쨌든 뭐 넷마블이, 어, 주가가 하-, 하락하면서 단기적으로 반등이 좀 나오지 않고 있어가지고 약간 지루한, 어, 그런 패턴을 좀 보이고 있는데, 어, 아무래도 시간이 약이다. 조금 더 시간을 가지면서 기다리시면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 넷마블 차트 분석 해봤고요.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다면은 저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이상 앤트맨의 주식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